선생님 이름들이 단어들이 기억나지 않아요. 잘못될까봐 무섭습니다. 예전같이 말이 바로 나오지 않고 깜빡깜빡하고 기억력에 빨간불이 들어오시나요? 여러분의 기억력을 단 3분 만에 되돌리는 방법이 있습니다. 아는 단어가 입안에서 맴도는데 도무지 떠오르지 않아서 대화가 끊겼던 적 있으시죠? 놀라운 사실은 그게 뇌 아니라 뇌로 가는 이곳 때문이었다는 겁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하루 5분 손으로 눌러주는 간단한 방법 하나로 기억력과 말문을 다시 열 수 있는 비밀을 알려드립니다. 저는 77세 외과 전문 황병만 박사입니다. 제가 40년 가까이 연구에만 몰두한 이유가 있었습니다. 지금부터 드리는 이야기는 단순한 지식이 아닙니다. 20년 전 제 어머니가 제 이름을 잊으셨던 날의 이야기입니다. 평소처럼 차를 마시던 중 저를 보고 한참을 망설이시다가 거기 누구지? 라고 하셨죠. 그 순간 의사로서의 이성보다 아들로서의 가슴이 먼저 무너졌습니다. 어머니는 그 후로 점점 말씀을 잊으셨고 눈빛도 낯설게 바뀌었습니다. 저는 그때 결심했습니다. 어머니를 위해 그리고 같은 길을 걷는 분들을 위해 기억이 사라지는 이유를 끝까지 파헤쳐 보겠다고 말이죠. 그리고 저는 알게 됐습니다. 기억력은 뇌세포가 죽어서가 아니라 뇌로 가는 피가 막혀서 떨어진다는 사실입니다. 그 피의 흐름을 조절하는 아주 중요한 지점이 있습니다. 지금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고 영상을 끝까지 함께 하시면 그 지점이 어딘지 어떻게 자극해야 하는지 누구나 따라할 수 있는 쉬운 방법으로 알려드릴 겁니다. 지금 바로 시작해 보세요. 기억은 다시 돌아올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나이 들어서 그래요. 다들 그런 거잖아요. 맞는 말 같지만 저는 그 말이 참 무책임하다고 느꼈습니다. 정말 나이가 들면 누구나 기억력이 떨어지는 걸까요? 정말 그건 어쩔 수 없는 일일까요? 30년 가까이 수많은 환자들을 보며 저는 확신하게 됐습니다. 기억력 저하의 원인은 나이가 아니라 피의 흐름입니다. 뇌는 항상 움직이고 저장하고 꺼내 쓰는 일을 쉬지 않고 반복합니다. 그런데 모든 일을 하기 위해선 반드시 필요한 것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산소와 영양분이 담긴 피혈류입니다. 피가 머리로 올라가지 않으면 뇌는 일할 수 없습니다. 아무리 뇌세포가 멀쩡하더라도 아무리 퍼즐을 풀고 책을 읽고 고스톱을 열심히 쳐도 피가 낫지 않으면 뇌는 깨어나지 못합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면 문제는 여기서 시작됩니다. 단순히 세월 때문이 아니라 몸 곳곳이 굳고 뻣뻣해지면서 피가 잘 흐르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특히 오늘 알려드릴 한 지점, 여기가 굳으면 뇌로 가는 혈류 통로가 좁아집니다. 그리고 그 순간부터 이름이 안 떠오르고 말이 막히고 집중력이 흐려지는 일이 시작되는 겁니다. 저는 이 흐름을 어머니를 통해 처음 눈으로 보았습니다. 단순한 나이가 아닌 멈춘 흐름이 기억을 사라지게 만든다는 것. 이 사실을 아는 순간 기억력 회복은 더 이상 막막한 이야기가 아니게 됩니다. 이제 그 지점을 알려 드릴 차례입니다. 뇌로 가는 피의 길목, 그곳은 바로 귀 뒤쪽 풍지혈이라 불리는 아주 작은 지점입니다. 뇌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정밀하고 훨씬 더 예민한 기관입니다. 단 1분만 피가 닿지 않아도 기능을 멈추고 짧은 시간만 해도 손상이 시작됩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수록 피는 점점 도착하기 힘든 길을 걷게 됩니다. 왜냐하면 그 길목이 굳어지기 때문입니다. 특히 귀 뒤쪽 목덜미 아래 바로 그 지점에는 뇌로 가는 혈관들이 집중적으로 지나가는 통로가 있습니다. 의학적으로는 풍지혈, 한의학에서는 뇌를 깨우는 경이라고도 부릅니다. 그런데 이곳은 너무도 쉽게 굳습니다. 하루 종일 앉아서 TV를 보거나 고개를 숙인 채 스마트폰을 보는 생활이 반복되면 목 뒤 어깨 등의 모든 근육들이 한 방향으로 수축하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굳은 근육은 바로 그 귀 뒤쪽 혈류 통로를 서서히 누르기 시작합니다. 피가 위로 올라가지 못하니 뇌는 깨어 있으려고 해도 산소와 포도당도 받지 못하는 상태가 됩니다. 그래서 단어가 생각나지 않고 대화 중 문장이 끊기고 집중이 되지 않는 겁니다. 저는 수많은 분들께 이 지점을 자극해 보시라고 권했습니다. 몇 분 후 그분들의 얼굴에서 눈이 맑아지고 말투가 또렷해지는 걸 직접 봤습니다. 지금부터는 여러분도 따라하실 수 있는 아주 쉬운 방법을 하나씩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순간 손끝 하나로 시작해 볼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여러분이 직접 따라할 수 있는 첫 번째 방법을 알려 드리겠습니다.
ได้ได้
이름도 어렵지 않습니다. 귀 뒤쪽 눌러 주기입니다. 지금 손가락을 양쪽 귀 뒤로 가져가 보세요. 귀볼 바로 뒤에서 손가락 한 마디 정도 떨어진 목과 머리가 만나는 살짝 들어간 부분이 만져지시죠? 여기가 바로 풍지혈입니다. 이 자리를 양손 검지나 중지로 부드럽게 누른 채 동그랗게 원을 그리며 10초간 천천히 마사지 해주세요. 처음엔 별 느낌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30초쯤 지나면 머리가 맑아지는 느낌, 눈이 또렷해지는 느낌이 올라오기 시작할 겁니다.
목덜미가 시원해지거나 등까지 따뜻해진다면 아주 잘하고 계신 겁니다. 이 자극은 단순한 마사지가 아닙니다. 뇌로 향하는 피의 흐름을 다시 여는 열쇠이자 뇌를 깨우는 첫 시작점입니다. 제가 수백 명의 환자에게 이 방법만 알려드렸을 때도 머리가 가벼워졌어요. 눈이 환해졌어요. 말이 막 덜 막혀요. 라는 이야기를 정말 많이 들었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첫 번째 기억력 회복 자극 방법입니다. 아직 끝이 아닙니다. 이어서 두 번째 방법도 바로 이어서 알려드릴게요. 우리가 보통 기억력하면 머리만 떠올리지만 머리는 혼자 움직이지 않습니다. 머리로 가는 피는 등과 어깨를 지나서 올라갑니다. 그런데 바로 그 길이 막혀 있으면 아무리 좋은 영양제를 먹어도 효과가 나타나지 않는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피가 머리까지 닿지 않기 때문입니다. 저는 수많은 환자들을 보며 깨달았습니다. 어깨가 뻣뻣하고 등을 자주 두드리는 분들일수록 기억력 저하를 함께 겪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어깨와 등이 굳어 있다는 건 그만큼 피가 잘 흐르지 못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특히 등에는 우리 몸의 중심, 혈관이 지나는 혈류의 고속도로가 지나갑니다. 이곳이 막히면 피가 위로 올라가는 속도가 현저히 줄어듭니다. 이건 단순한 통증의 문제가 아닙니다. 기억이 사라지는 관문이 닫히는 문제입니다. 자, 그래서 두 번째 방법은 바로 등을 풀어주는 자극법입니다.
Вот прям хорошо, да.
지금부터 제가 알려드리는 방법은 집에서도 할 수 있고 특별한 도구도 필요 없습니다. 단 3분이면 머리가 맑아지고 어깨가 가벼워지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먼저 옷은 너무 두껍지 않게 입어 주세요. 가능하면 얇은 티셔츠 하나 정도가 좋습니다. 그리고 준비물은 하나, 등을 부드럽게 자극할 수 있는 긴 손잡이, 효자손이나 머리빗도 좋습니다. 이제 손잡이를 잡고 등 전체를 천천히 아래에서 위로 쓰다듬듯이 문질러 주세요.
Вот прям хорошо, да.
절대 세게 긁거나 쓸어내리지 마세요. 이 자극이 목적은 피부를 자극하는 게 아니라 등 안쪽 깊숙한 근육을 말랑하게 풀어 주는 것입니다. 날개뼈 사이 어깨 중앙 아래에서 위쪽으로 좌우로 천천히 왕복해 주세요. 한쪽을 30초, 반대쪽도 30초, 총 2-3분이면 충분합니다. 혼자 하기 어려우신 분들은 두 분이 서로 해주시는 것도 좋습니다. 이 동작을 하고 나면 어떤 느낌이 드시냐면 등 쪽이 은근하게 따뜻해지면서 숨이 더 깊이 쉬어지고 눈이 또렷해지는 듯한 맑은 느낌이 올라옵니다. 어떤 분은 어깨에 놓인 돌덩이가 떨어진 것 같다고 표현하시고요. 어떤 분은 어깨를 풀었는데 목도 시원한 것 같아요 하신 분도 계셨어요. 특히 저녁 시간대 하루에 피로가 쌓였을 때 해주시면 수면의 질이 확 올라가는 효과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뇌로 가는 혈류가 원활해지면 뇌파도 안정되고 기억을 정리하는 기능도 자연스럽게 작동하기 때문입니다. 등을 풀어줬다고 기억력이 돌아올까 이렇게 의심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 말 대신 이런 질문을 드리고 싶습니다. 뇌로 가는 피가 제대로 흐르고 있으신가요? 우리가 늘 하는 이야기 순환이 중요하다는 말 있잖아요. 그건 그냥 말이 아니라 진짜로 우리 몸의 모든 기능이 피를 따라 움직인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지금 알려드린 등 풀어주기 자극법은 그 순환을 복구하는 가장 쉬운 첫걸음입니다. 자, 이 방법도 오늘 꼭 해보세요. 단 3분만 해도 10년 전 기억력이 돌아오는 듯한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혹시 목이 자주 뻣뻣하거나 고개를 한 방향으로 돌릴 때 뻐근한 느낌 드신 적 있으신가요? 어깨가 결려서 그런가 봐 하셨던 분들, 실제로는 그 어깨 위에 목 근육이 피가 흐르는 통로를 꽉 막고 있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우리가 흔히 놓치는 부위 중 하나가 바로 목입니다. 머리로 가는 혈관이 다 통과하는 통로, 바로 목 뒤쪽 근육 사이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이 부위는 쉽게 굳습니다. 고개를 숙이고 스마트폰을 오래 보는 자세, 높은 베개 소파에 기대어 자는 습관 모두가 목을 단단하게 굳어지게 만드는 원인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이 굳은 목을 1, 2분만 풀어줘도 뇌로 올라가는 혈류 속도가 빨라지고 집중력과 말의 흐름이 눈에 띄게 좋아집니다. 먼저 의자에 바르게 앉아주세요. 등받이가 없는 의자가 더 좋습니다. 어깨에 힘을 빼고 양손은 무릎 위에 툭 내려 놓습니다. 이제 고개를 천천히 오른쪽으로 기울여 볼게요. 귀가 어깨에 가까워지듯이 천천히, 아주 천천히. 무리하지 마세요. 뒷목이 당기는 느낌이 살짝 들 정도면 충분합니다. 그 상태로 10초 유지. 숨은 길게 들이마시고 내쉬고 다시 천천히 돌아오고 이번엔 반대 방향 왼쪽으로 고개 기울이기도 10초에 주세요. 이 동작만 하루 2, 3회 반복하셔도 목과 어깨 사이의 혈류 통로가 부드럽게 풀리기 시작합니다. 다음은 숨을 들이마시면서 고개를 천천히 뒤로 젖혀보세요. 시선은 천장을 향하게 하시고요. 동시에 양 어깨를 쫙 펴고 손바닥은 허벅지를 누르듯 살짝 눌러주세요. 이 자세는 등부터 목까지 이어지는 혈관을 열어 주는 스트레칭입니다. 다시 고개를 천천히 정면으로 내리면서 숨을 내쉬세요. 이 동작을 2회 반복합니다. 끝나고 나면 눈이 맑아지고 머리가 가벼워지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처음엔 이게 되나 싶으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해보시면 알게 되실 겁니다. 고개가 돌아간다, 피가 돌아간다, 기억이 돌아온다. 이건 그냥 운동이 아닙니다. 목을 푼다는 건 뇌의 산소와 포도당을 보내는 통로를 직접 열어주는 행동입니다. 약도 좋고 건강식도 중요하지만 지금처럼 하루 1, 2분이 내 몸을 살펴주는 습관이 진짜 기억력을 살리고 뇌를 깨우는 시작이 됩니다. 오늘 밤 TV 보다가 잠깐 의자에 앉아서 고개 한번 어깨 한번 돌려보세요. 그 작은 움직임이 당신의 머릿속을 다시 깨워줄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머리로 가는 혈류를 살리는 방법을 배웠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좋은 자극을 주고 스트레칭을 해도 계속해서 기억을 망가뜨리는 습관을 반복한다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여러분, 기억력은 단지 나이 때문에 떨어지는 게 아닙니다. 실제로는 매일의 작은 습관이 조금씩 천천히 뇌를 눌러오고 있는 것입니다. 제가 30년 연구 중에 정리한 기억력을 망치는 세 가지 대표 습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혹시 중 하나라도 하고 계셨다면 오늘부터 반드시 바꿔야 합니다. 하루 몇 시간이나 스마트폰을 보시나요? 혹시 식탁에서도 소파에서도 누워서도 항상 고개를 푹 숙인 채로 작은 화면을 들여다보고 계시진 않나요? 이 자세는 목 뒤의 근육을 비정상적으로 긴장시키고 풍지혈을 눌러 피름을 막는 대표적인 원인입니다. 고개를 숙일수록 뇌로 가는 혈관은 점점 눌리고 그 결과 단어가 막히고 집중이 흐려지고 기억이 탈출합니다. 꼭 보셔야 할 내용이라면 화면을 눈높이로 올려서 고개를 수직으로 세운 상태에서 보시는 습관으로 바꿔주세요. 나는 잠만 잘 자면 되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높은 베개에서 자는 습관은 자는 동안 뇌로 가는 혈류를 6시간 이상 차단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실제로도 높은 베개를 쓰는 분들 중 아침에 머리가 멍하다, 눈이 침침하다 이런 증상 많이 호소합니다. 베개는 가능하면 머리와 목이 일직선이 되도록 낮은 것으로 바꾸시고 어깨까지 살짝 받쳐주는 형태가 가장 좋습니다. 자는 동안 회복되는 뇌 베개 하나로 다르게 살아납니다. 가장 흔하지만 가장 조용히 뇌를 망가뜨리는 습관이 있습니다. TV, 드라마 한 편, 두 편, 뉴스까지 한 자세로 한두 시간 이상 꼼짝 않고 앉아 있다 보면 등, 목, 어깨가 굳고 피가 멈춥니다. 특히 푹신한 소파에 앉아 있을 경우 몸이 무너지고 자세가 구부정해지면서 뇌혈류는 더 이상 올라가지 않습니다. 꼭 TV를 보셔야 한다면 광고 시간마다 일어나서 어깨 한 번, 목 한 번만 움직여주세요. 그 작은 움직임 하나가 당신의 기억을 붙잡아 줄 수 있습니다. 자, 정리해 드릴게요. 기억력을 망치는 대표적인 세 가지 습관은 고개 숙인 채 스마트폰 보기, 높은 베개에서 자기 같은 자세로 장시간 앉아있기. 오늘 이 중 하나라도 나도 한다 하셨다면 그것이 바로 당신의 뇌가 보내는 경고일 수 있습니다. 뇌는 우리가 주는 대로 반응합니다. 지금 잘못된 습관을 하나 고치면 그 순간부터 기억이 되살아나는 준비가 시작됩니다. 지금까지 알려드린 방법들이 다 좋다는 건 알겠는데 계속 못해요, 매일 잊어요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정말 많습니다. 저희 병원에서도 처음엔 다들 의욕적으로 시작했다가 3일 길면 일주일 안에 포기하시는 경우가 많았어요. 그런데 그분들이 끝까지 실천하게 된 데는 딱 하나의 비밀이 있었습니다. 의지가 약해서가 아니에요. 사람은 누구나 반복을 잊습니다. 그래서 기억력 회복도 결심이 아니라 노출이 핵심입니다. 그래서 저는 아주 간단한 방법을 추천합니다. 방법은 어렵지 않아요. 스마트폰 배경화면, 냉장고 문, 화장실 거울 등과 같이 눈에 자주 보이는 곳에 이 표 하나만 붙여두세요. 월요일 풍지혈 마사지, 화요일 등 긁기, 수요일 목 스트레칭, 목요일 휴식 또는 호흡 조절, 금요일 다시 풍지혈 마사지, 토요일 어깨 돌리기 1분, 일요일 전체 복습하기. 이렇게 요일별로 한 가지씩만 정해 두면 부담도 없고 까먹을 일도 줄어듭니다. 하루 5분 딱 하나만 이게 누적되면 한 달 뒤 완전히 다른 결과를 만들 수 있습니다. 자주 까먹는 분들은 휴대폰 알람을 하루에 한 번 맞춰두세요. 이름은 이렇게 저장하면 됩니다. 기억력 5분 챙기기 시간 또 하나 가족과 함께 하시면 훨씬 오래 갑니다. 손주나 자녀에게 오늘 뭐하는 날이지? 라고 물어봐 달라고 해 보세요. 그게 바로 건강도 챙기고 가족과의 관계도 살리는 실천법이 됩니다. 실천표를 쓴 지 3주차 되신 73세세 이병년 어르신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젠 TV 보다가도 오늘은 목 돌리는 날이지 하고 저절로 떠오르더라고요. 이건 작은 변화가 아닙니다. 뇌가 다시 깨어나는 신호예요. 실천은 어렵지 않습니다.
계획이 아니라 눈에 보이는 구조만 만들면 됩니다. 여러분도 오늘 영상이 끝난 후 종이 한 장 꺼내서 요일표를 하나 만들어 보세요. 그 작은 종이 한 장이 당신의 기억을 돌려줄 것입니다. 제 환자분들 중 기억이 돌아온 사례는 정말 많습니다. 그 중에서도 76세 양충한 어르신 이야기는 지금도 제 가슴에 또렷하게 남아 있습니다. 박사님, 제가 전화번호를 외운 줄 몰랐어요. 처음엔 무슨 말씀인가 했습니다. 이 어르신이 평소엔 스마트폰 없으면 아무데도 전화 못 하신다고 했거든요. 그런데 어느 날 외출 중에 갑자기 폰 배터리가 꺼졌답니다. 당황했지만 집에 오자마자 집 전화를 들고 천천히 숫자를 누르셨대요. 손가락이 알아서 움직였다고 하시더라고요. 아들의 번호가 한 자리 한 자리 생각났고 신호가 울리자 수화기 너머로 아들의 목소리가 들렸다고 하셨습니다. 아들의 목소리를 듣는 순간 눈물이 났다고 하셨어요. 아, 내가 아직 괜찮구나. 내 머리가 다시 살아났구나. 그 말이 얼마나 울림이 컸는지 모릅니다. 기억이 돌아온다는 건 단지 숫자를 기억한다는 게 아니에요. 내가 다시 나로 돌아온다는 증거입니다. 이건 특별한 사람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도 가능한 변화입니다. 오늘 밤 머리를 가볍게 눌러주세요. 내일 아침 목을 천천히 돌려보세요. 그 작은 움직임이 당신의 기억을 다시 깨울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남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소중한 분들에게 공유해주세요. 그 한 번의 클릭이 여러분의 기억을 되찾는 여정에 함께한다는 약속이 됩니다. 여러분이 기억 절대 늦지 않았습니다. 오늘부터 다시 깨어나기 시작합니다. 자식들을 위해서도 나를 위해서도 꾸준히 일상에서 해보시길 바랍니다. 건강하고 행복하세요.